궁금하다. 아코룩스 9? 이거 깨면은 나 개고수? 그럴 리가 없겠지만. 보셨나요? 자, 바로 애들 몰려오나요? 자, 점프부터 불러야지.
Equipment on its way.
와, 쟤 약간,
Dropping equipment.
저기, 몹들이 그건데? 스타팅 프로포트에 나오는 애들인데?
Deploying defensive assets. Defense drop incoming.
그죠? 그렇다고 뭐 맷집이 센 거 같지 않아? 뭐야, 왜 안 보이는 애들이 오네? 거북 디펜스? 그게 뭐예요? <laughs> 설명을 해줘야죠. 야, 아나크로노스들 아니야?
Has left combat zone.
어디 가야 돼? 내려가야 되는데? 아, 차 불러야겠다, 이거.
Dropping equipment.
이거 차를 불러야겠어. 여러분, 차를 불러야지.
Deploying defensive assets. Deploying defensive assets.
한 번 나갔는데요? 브레딘 나갔어. 브레딘 나갔어. 어이가 없어서 나갔나봐요. <laughs> 어이가 없어서 나갔나봐. 왔네? 아, 나간 게 아니구나.
Defensive equipment inbound.
여러분, 그냥 차를 타요. 아, 수단 두 개 던지는 것도 있네? 예, 뭐라고요? 다 어디 간 거야? 왜 안 와? 다 타버리네. 야, 이거 안 가지잖아. 안 가져. 야이씨, 울트라리스크들이 왔는데? 와, 이건 버티는데, 이걸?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터진다. 야, 터진다. 택도 없구나, 이걸로. 죽긴 죽는 거는, 죽긴 죽는 거 같은데, 애들이?
Defensive equipment inbound.
지질? 이게 뭐죠? 지질? 와, 이 벌레들 뭐야? 계속 와. 어떻게 불러야죠. 잠깐만, 이거 살려야 되잖아, 우리 편. 아!
Request confirmed. Supplies incoming. Equipment incoming. Accepted.
아니, 이게 스트레스라서 안 보이는데요? <laughs> 던져.
Defensive stratagem incoming.
Incoming!
Defensive stratagem incoming.
앞에 있으면 죽습니다. 아, 뭐야, 전기 뭐야. 아, 이런 거 설치하지 말라니까. 누가 설치해, 이걸.
Dropping equipment. Repeat. Dropping equipment.
아, 전기는 설치하지 말라니까. 없겠다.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데? 야, 차도 없어. 어떻게.
Defense drop incoming. Defensive stratagem incoming.
진정한 고수들과 함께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laughs> 힛맨입니다. 아, 신발이 없어. 그럼 점프. 야, 너도 신발 없니?
Dropping equipment.
우와, 저 뭐야? <laughs> 뭐야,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어.
Deploying defensive assets.
어떻게 된 겁니까?
Request confirmed. Firing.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어요.
Perfect. Accepted.
어딨어?
Incoming fire.
Incoming! 나 왜 가만히 있어? 외국인. 야, 뒤에도 있네? 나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죽었어. 살리고 죽었어.
Request confirmed.
와, 이걸 살리시네. 바라밤. 아, 뭐야. 한 방에 죽는다고? 아, 그 체력 회복을 안 들고 왔구나, 내가.
Engaging target area. Request accepted. All right down there. Deploying ordnance. Defense drop incoming.
아, 뭐야. 왜 죽었어? <laughs> 어우, 폭탄이에요?
Request confirmed.
아, 왜? 아! 어떡해. 야, 뭐해. 가만히 있어.
Confirmed. Defense drop incoming.
<laughs> 이럴 수가. 안 되겠다. 아, 근데 이게 쓰면 안 되는데? 나 그거 어디 갔어? <laughs> 점프 뛰는 거 없어졌네? 아, 누가 여기다 지뢰를, 아, 씨. 팀킬하면 어떡해.
Equipment on its way.
그 동시에 살려준 게 다행이다. 저거를 저렇게 하면 어떡해?
Helldiver has left combat zone. Repeat, Helldiver has left combat zone.
포기했어, 포기했어. 도저히 안 되겠나봐. 그래, 겁쟁이는 포기가 빠른 법이지. 아싸, 신발이 없다. <laughs> 겁쟁이는 원래 포기가 빠른 법입니다. 오, 얘 뭐야? 어우씨.
Dropping equipment. Deploying defensive
야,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노답인데?
supplies incoming. Equipment on its way.
와. <laughs> 너무 끔찍하군요. 저거 다 튕겨내는 거야? 안 돼.
Request confirmed.
와, 파괴했네.
Stand by.
그래도.
Equipment on its way.
<laughs> 와, 삽고수들 플레이 보소. 야, 그만 때려. 아이씨. 와, 이거 어떡해.
Firing for effect.
좋았어. 가라! 어, 나 죽었다. 아이씨. 뒤를 못 봤어.
Request acknowledged.
어우, 이거는, 저기, 저 뚱땡이 때문에 힘든데? 튀어. 다 못 죽여, 어차피.
Defense drop incoming.
뚱땡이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뚱땡이들이 문제네, 항상. 저거다. 와, 깨겠는데, 이거? 삽고수들인가?
Broadcasting Helldiver distress signal.
아, 이럴 때 그게 있어야 되는데. 예? 실패하면 안 돼요. 갑시다. 실패는 안 돼. 갑시다. 우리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다. 아, 전천후 슈트가 필요합니다. 오, 됐다. 오. 탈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장비 해체해야 되네? 저 5개나 해야 돼? 저거를? <laughs> 미쳤는데? 와.
꺼져라. 야, 이씨, 여기 길이 아니잖아. 점프팩이요? 내 점프 날라갔어. <laughs> 갑자기 딱고수들이 힘들어하기 시작했어. 이거야? 사왔다. 자, 먹을게요. 아, 이 보급을 가져왔어야 했는데 보급이 없네. 아, 탄 많은데? 아, 저기 있네. 아, 나 이거 안 썼구나. 나 그거, 뭐야. 아, 점핑이 여기 있네. 잠깐만. <laughs> 이것도 어떻게.
Deploying equipment inbound. Firing for effect.
Jumping, jumping, jumping아. 그래도 약간은 도움이 되는 거겠죠?
Helldiver deploying to combat zone.
뭐야, 누가 들어왔어.
Equipment on its way.
이 지옥을 들어왔다고?
Equipment on its way.
이 지옥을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다고? 야, 이거 얘들 왜 나와, 여기서?
Deploying defensive assets.
<laughs> 얘들 여기서 왜 나와?
Request confirmed.
뭐야. 잠깐만요. 여기 좀 아니잖아. <laughs>
Equipment on its way.
야, 이거 좀 아니잖아.
Request confirmed.
야, 이 새끼들아. 와, 지옥이에요, 지옥이에요. 잘못 떨어졌다. 지옥이에요, 지옥이에요.
Request confirmed.
지옥이에요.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무기. 야, 해체를 해야 돼. 해체는 해야 돼. 아이고.
Request accepted.
야, 진짜 지옥이다, 지옥이야. 안 돼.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아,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내 포탄 없냐? 이게 죽지도 않아, 이거? 나 쿨타임인데, 쿨타임인데? 얘는 뭐 다 안 맞네요? 화염방사기 들어야 되겠는데?
Dropping equipment.
아, 화염방사기 아니네?
해체, 해체, 해체. 야, 어떡해.
Request acknowledged.
야, 저 뚱땡이들을 어떻게 죽여야 돼요? 답이 없는데? 아이씨. 에, 가라! 가라! 황 프레셔!
Supply incoming. Target area. Equipment on its way.
가라!
Supplies incoming.
떨어져! 그렇지! 우후! 그렇지, 가라! 그래, 그거야! 갈겨! 야, 튀어, 튀어. 이건 튀어야 돼요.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거. 아, 또 나왔어? 또 나타났다고? 저 틀리면 안 되는데, 틀렸잖아. 틀리면 어떡하냐? 아씨, 아직 멀었는데. 또 어떻게? 아, 그래, 죽겠다.
Supplies incoming. Request confirmed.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저 느리게 하는 건가?
Firing for effect. All right down there. Deploying ordnance.
아씨, 없는데. 아니. 잡았네? 우리, 빨리 이거 해금해야 되는데? 시간 있나? 오! 아! 와, 씨. 그거를. <laughs> 미쳤다, 진짜. 지옥이 따로 없다, 지옥이 따로 없어.
Deploying ordnance assets.
살릴 수 없나요?
Request acknowledged.
나이스. 우와, 핵폭탄. 야, 진짜 지옥이 따로 없다, 지옥이 따로 없어. 아, 죽어버리면 어떡해?
Request confirmed.
아! 나 죽었어. 어이씨. 아이씨. 지옥이에요, 지옥이에요. 이것이 해로웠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줘. 절대 싱글은 못 깬다, 이거.
Request accepted.
온다, 온다, 온다. 우리 몇 개 먹었죠, 지금? 아, 여기, 왜 여기서 부활하는 거야, 근데? 아, 점프 없어졌네. 야.
Stand by. Equipment on its way.
뚱땡이들 죽어라.
Engaging target area.
아이, 뭐야. 아니, 이게 뭐, 얘는 촉수들이 나와.
Engaging target area.
아, 저때 좀 죽일게. 아, 수탄 죽나?
Dropping equipment. Repeat. Dropping equipment.
수탄 죽기 죽나요? 어, 죽기 죽네? 음에, 죽일 놈들. 뭐 좀 써봐. 왜 나 느려졌어?
Supplies incoming.
뭐라 좀 써봐. 어, 맞다. Jumping pack. 내 거구나. 아이고! 아, 뚱땡이 또 나왔어. 아래, 아래? 아, 야! 살려줘. 아, 이거 어디야, 이거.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여기 있다. 오, 여기 있어. 아, 나 팩 놓고 왔는데? 아씨, 모르겠다. <laughs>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여긴 지옥이야. 뛰어. 지옥에서 빠져나가는 건 튀는 게 없어.
Defensive stratagem incoming.
일단 튀어. <laughs> 아유, 여러분들, 이 레벨 50짜리 분들이 고생하셨네, 진짜. 아유. 저 49네, 또. 뭐, 아직도 멀었어? 마지막에 또 버텨야 되잖아, 또. 버티는 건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Jumping, jumping, jumping. 아, 나 팩 없네, 이제. 좋았다. 오, 좋았어요. 아, 요청해요. 아, 요청해.
Extraction confirmed. Shuttle inbound. Equipment on its way.
그래도 해놔야겠다.
1 minute 30 seconds. Stand by.
1분 3초 버티면 돼, 3초만.
Equipment on its way.
뚱땡이만 하면 돼, 뚱땡이만. 뚱땡이만 잡으면 돼, 뚱땡이만.
Firing for effect.
뚱땡이만 잡자.
Deploying defensive assets.
아, 지금 쏘면 안 되는데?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T-minus 1 minute.
탄약, 탄약, 탄약. 지옥이 따로 없어, 지옥이 따로 없어. 또 왔어? 뚱땡이들아.
Deploying ordnance.
가라! 팡 스래셔!
Firing for effect. Over. ETA. Supplies incoming.
여기 뚱땡이들이 좀 안 나오네, 다행히. 마지막엔.
와, 이거 이기겠는데?
ETA T minus 15 seconds.
아, 잘 됐다.
ETA T minus 10 seconds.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5 seconds.
5 second! 아이씨, 마지막에 또 나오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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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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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른 타, 오른 타, 오른 타, 오른 타, 오른 타! 오른 타!
Incoming fire.
와, 깼어. 미쳤다. <laughs> 깼어. <laughs> 와우.